자, EBS PRIME 적분 준킬킬 두 문제 하겠습니다. 백십오 번. 상수함수가 아닌 두 다항함수 F랑 G랑 그들의 부정적분을 large G라고 했고요. 이게 이거입니다. 아, 가조건 일단 쓰긴 써야 되겠지. 그대로 할까. 일단 F랑 G를 합, 미분한 것이 십팔에 large G에 두 배의 F의 prime에 이십일에. 음, 그렇대. 그 다음 나 조건은 먼저 가봐야겠다. 어, small f라고 하는 친구가 integral 일에서부터 x까지 gt dt 하신 다음에 플러스 십육, 음, 십팔 엑스 빼기 십이 이렇게 써둡시다. 지 일은 영보다 작고 large G의 제로는 일이다. 닫힌 구간 영부터 이까지 함수 f, 에이치엑스가 요거일 때 에이치엑스가 계단형 함수로 만족시킬 때 이거를 구해라. 일단 문제 생김새를 보아하니 박스 안에서 최대한 에프엑스를 구해야 박스 탈출해서 에이치엑스를 구하고 그러고 마지막에 계단형 함수로 계산 마무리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으니까 박스 안에서 최대한 많이 만들어 봅시다. 일단 뭘 할 수 있을까? 대입해보고 싶은 값이 하나 있긴 하네. f의 일은 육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과연 지 일은 영보다 작다라 뭔가 연관이 있을까 잘 모르겠고 그 다음에 미분을 해볼게요. f의 prime은 G 플러스 십팔. 어, 차수가 몇 차인지가 나와 있진 않은데 일단 한 차수 차이가 난다는 거 나와 있고, 음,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까 생각해보자. <clears throat> 첫 번째 식을 직접 전개를 해볼까? F 괄호 F prime 빼기 십팔? 아니야. 음, 차수를 한번 구해볼까? 만약에 G라는 친구를 내가 만약에 N차라고 하면 미분한 게 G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F의 prime이 어이? 어, F prime의 N차. F가 N 플러스 일 차. 바로 가자. 음, F가 N 플러스 일 차. 그렇다는 건 이 식에서 곱한 게 이엔 더하기 일 차인데 미분했으니까 이엔차. G를 적분하니까 N 플러스 일 차. F prime의 두 배니까 N차. 그럼 얘가 제일 크긴 함. 그럼 얘랑 같아야 됨. 그럼 n이 음, 일이다. 가 나오니까 그렇게 복잡한 함수는 아니었네. 그러면 직접 저식을 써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최고차항도 일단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그러면 F부터 해볼게. F가 이 차 함수니까 에이엑스의 제곱으로 시작한다고 치면 G라는 친구는 미분했으니까 어, 이에이엑스로 시작을 할 거야. 아니면 그냥 더하기 십팔까지 나왔으니까 한 번씩 써볼게. 여기를 그냥 bx 더하기 c라고 해보면 <clears throat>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빼기 십팔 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large G라는 것도 한번 써볼게. large G는 에이엑스의 제곱하고 로 이거를 이제 소모하자. 물론 에프일은 육이다 때문에 에이비씨의 관계식 하나 나올 거고 지일은 음수다 좀 이따 쓰면 되겠지만 일단 일로 가볼게요. 둘을 곱한 다음에 미분을 할까 곱의 미분법으로 할까인데 곱의 미분법이 나을 것 같아요. 일일이 곱하는 거 귀찮아요. 가겠습니다. F랑 G'로 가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뭐가 곱해지고 이에이 플러스 F 미분한 쪽이니까 왜? 가만히 미분, 미분, 가만히. 오케이. 이에이엑스 플러스 b 빼기 십팔. 자, 그게 열여덟 배의 G, large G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사에이엑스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이십이. <clears throat> 아, 해야겠지 뭐. 음, 해보자. 최고차항부터. 여기 몇 차요? 이 차식이요. 그럼 십팔 에이 제곱이 최고차요. 그거를 맞추자. 여기 몇 에이 제곱? 이에이 제곱. 여기는 그게 십팔 에이. 육 에이 제곱이 십팔 에이니까 A는 삼. 그 다음 X를 보자. 여기 이에이비. 여기는 와, 얘도 같이 있잖아.
사에이비 플러스
이에이로 묶자. 이에이로 묶으면 B 빼기 십팔 일단 있고, 여기 이에이 묶으면 B 있고. 자, 그것이 오른쪽에서의 일 차 십팔 괄호 요거랑 요거지. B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사 에이. 이제 B가 나오겠네. A 대입하면서 갑시다. 육 비 육 괄호 이 비 마이너스의 십팔은 십팔 괄호 b 마이너스의 육. 육으로 약분하면서 삼 비 빼기 십팔. 육으로 약분하면서 삼 비, 십월. <laughs> 상수항. <coughs> 저기 이에이씨 플러스 B 괄호 은 십팔 괄호 음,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A가 삼이었으니까 육 씨. 어, 냅두자. 왜냐면 에이비씨 관계 하나 더 있거든, 우리. 아, 좀 이따 대입하자. 에이비씨 관계 하나 더 있었어. 에프일 있었지. 근데 A가 삼이었으니까 오케이, C를 없앨게. 그러면 얘가 육이고 C가 삼 마이너스의 B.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전개해서 이 차식으로 풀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계속 처음부터 좀 의심하고 있는 건 십팔 곱하기 이십이를 직접 시킬 건가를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가지고 다 풀어본 다음에 다른 방식도 한번 생각해 볼 거야. 실제로 여기를 이렇게 해야 될까가 좀 고민이어서. 삼십육 비 암산도 안 돼. 시벌. 삼백육십에다가 오십사는 사백십사, 이십이랑 삼백육십, 거기다가 오십사. 그치? 자, 그러면 인수분 이거 해야 된다고? 비제곱 빼기 육, 마이너스 육 비랑 마이너스 이십사 있고 마이너스 육십 비. 그 다음에 십팔 빼기 얘인데 아까 얘가 십팔 곱하기 이십삼이었으니까 십팔 곱하기 이십이, 삼백육십하고 삼십육, 삼백구십사, 삼백구십육이니? 십팔, 십팔. 맞네. 이거는 영이다. 어, 이거 육이랑, 아, 구 마이너스니? 사랑, 아니, 너무 큰데. 육이면 육십, 아이고, 육십육. 됐다. 그럼 b는 마이너스의 육 또는 육십육. 그 중에 하나가 지일은 음수따라 걸러지는 듯. 지일은 이게 음수니까 b라는 친구는 십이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지금 A, B, C가 다 나온 상태고, 그러면 에이치엑스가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계단형 함수 같은데, F를 정리해보자. 삼 엑스 제곱 한 다음에 B가 뭐고,
마이너스
B가 마육이었으면 C는 구. 이렇게 생겼겠네. 그죠? 음. 그러면 어, 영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F 더하기 십이, 일부터 이까지. 일단 지사부터 지육이 뭔지 좀 찾자. 지사, 아이고 지사 또 찾게 만드네. 지사는 팔 에이니까 이십사 빼기 B가 마이너스 육 빼기 십팔, 오 다행이다. 얼마냐? 영. 부터 지육
삼십육
삼십육 더하기 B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이
십이. 음, 음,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십이까지의 에이치엑스 디엑스를 구해라. 인데 이게 계단형 함수니까 첫 번째 항은 뭐부터 뭐까지 계산하면 되고,
영부터 이까지
음, 얘가 첫 항이지. 공차는
십이
음, 공차 십이,
삼십
항수 여섯 개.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뭐지? 이분의
이
n 괄호 아니야 먼저? n 괄호 이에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비. 그럼 첫 항만 잘 구하면 되겠네. 첫 항이 영부터 이까지니까 그냥 할까? 어, 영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f 플러스 십이, 그리고 일부터 이까지는 f. 근데 이 친구가 대칭축이 이인 게 뭔가 좀 기막히게 풀리지 않을까 모르겠다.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 저 새끼 x축이랑 어디 어디서 만나냐? 안 만나냐? 완전적으로 어, 떠있네. 꼭지점이 일 콤마니? 요렇게인가? 영 콤마일 때가 얼마지? 구. 그럼 이일 때도 구긴 하겠지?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십이 빼기 f니까 십이가 요 정도 있다고 치면 이 부분 구하고 싶고, 그지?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는 이 부분인데, 그죠? 이 부분을 갖다 붙이면 일 곱하기 십이 하고 나올 수 있겠지. 물론 그림 안 그렸어도 됐었어. 왜냐면 f가 일 대칭이니까 영부터 일의 적분과 일부터 이의 적분이 똑같으니 십이 곱하기 영부터 일까지만 남았나 라고 생각해도 괜찮아. 자, 그러면 이랑 육 일단 약분해두면 삼이고 십이가 이랑 오라서 일곱 개, 이십일 곱하기 십이, 이백십이랑 이백오십이. 정답이 이백오십이. 맞냐? 맞겠지 뭐. 이렇게 열심히 계산했는데 틀릴 리가 없어. 맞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G를 찾는 것이 그냥 이런 노가다를 의도한 것인가에 대한 고찰만 좀 해보면 될 것 같은데, 뭐 답은 나왔으니까 여긴 다 필요 없고, 이 과정으로 진짜로 와야 될 것인가 만 다시 고민해보면 이 문제는 다 톱파보는 게 된다. 이거 필요 없고. <clears throat> F랑 G를 곱한 거를 미분한 거에 십팔 large G. 음, 내가 처음부터 계산이다라고 느낀 이유는 뭐냐면 large G가 있다고 해서 미분을 하기에는 우리 이계도 함수를 할 일이 없단 말이지. 그러면 그냥 좌변을 그냥 전개하는 수밖에 없겠다. 근데 좌변 전개하면, 게다가 만약에 좌변을 적분한다 생각하면 에프지긴 한데 그럼 large G를 또 적분하니까 또 그럴 리는 없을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냥 쟤는 계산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을 한 건데, 그렇지 않을까, 의도가? 혹시 모르니 한번 해설지를 볼까?
이번 연에 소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수특도 풀고 수완도 풀고 단원도 풀고 풀고 오에도 써있는 지금 오답은 가져.
음, 다 돼 있어.
두 가지는 해야
<clears throat> 뭐가, 뭐가, 뭐가.
아니, 지도가 예외적으로 수능 완성도 풀자고 하지 않았나?
음.
했어요. 저 생각을 했어요.
자, 이렇게 단순 계산 의도가 많습니다, 역시.
그리고
네, 중요한 건 내가 왜 이게 단순 계산일 거라고 느낀 거를 너네도 느껴줘야 돼. 미분할 일이 없겠다. 왜냐면 double prime이 안 나올 테니까. 적분할 일이 없겠다. 왜 large G를 또 적분시키는 건 좀 낯서니까. 뭐 이렇게 두 가지를 근거로 단순 계산임을 생각했습니다.
이 질문 좀 대답 딴 거야. 대답하니까 질문. 우리가
자, 백이십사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차 함수에 대하여 다음 두 함수가 있습니다. 와. 일단 지엑스를 보자마자 느끼는 건 G는 일단 몇 차 함수겠네?
삼,
음, 삼 차 함수. 어떻게 느꼈어, 그걸?
그,
음, 이거 빼면 최고차항 사라지니까. 그 다음, 요 에이치엑스도
아닌데?
아니지. 얘를 적분한 사 차식에다가 이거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면 둘 다 엑스 네제곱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얘도 삼 차긴 해. 근데 좀 생각해봐야 될 게 지엑스는 괜찮지만 에이치제를 미분할 수가 없거든, 우리가.
아, 합성함수.
음, 하려면 해. 물론 마이너스 앞으로 속미분 나오면 되지만 그거를 수투에서 잘 시키진 않기 때문에 이거 그냥 그래프 그려서 넓이 관찰하라는 얘긴가 라는 생각이 일단 스쳐야 돼. 오케이. 그 다음 뭐 가나 조건 해봅시다. 음, 에프 영은 양수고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 그러면 일단 접하는 것부터 그려놓고 위로 접할지 아래로 접할지 모릅니다. 두 가지를 둘 다 그려놓고 보자. 자, 그리고 지엑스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과 영에서 극값을 갖는다. 음, 미분을 해서 보면 더 좋긴 한데 그래도 미분 안 하고 해보자. 음, 지엑스를
일단 삼, 그래서 영 영에서
음, 지엑스는 그렇긴 해. 그러면 그냥 식으로 찾을 수 있을까?
최고차항 영에서 접하고
음, 지금 G가 삼 차 함수인 걸 알겠는데 문제는 그러면 에프티 더하기 이 루트 삼 빼기 에프티를 직접 다 계산 전개를 해가지고 계수를 찾아야 맞출 수 있다는 얘기가 하나 있는데 그걸 좀 기하학적으로 쉽게 볼 수 없을까를 고민 중인데요. 한번 생각해보자. G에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니 근데 이거는 G까지는 우리 미분할 수 있어. 음, G까지는 미분하자. 자, G'X는 우서가 뭐가 되냐? 하품하지 말고 이 개새끼야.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래서 G'에다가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을 대입하면 극값이라고 했으니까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와야 되거든. F의 마루트 삼 빼기 F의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영이고, 그죠? 그 다음, 어?
하나 있으니까.
아, 이거 플러스야?
아니, 이 루트 이 루트
네. 플러스 루트 삼에 플러스 이 루트
아, 얘가? 아, 그럼 여기도 잘못 썼네. 오, 그러면 뭐야?
오케이, 마이너스.
그 다음 제로도 똑같대. 음, 이렇게 관찰하니까 조금 쉽게 주긴 하네. 그렇다는 건 음... <clears throat> 등간격이니까, 그지? 변곡점에 대한 위치를 주는 것 같아. 여기가 이렇게 있고 얘가 영, 얘가 이 루트 삼. 그렇다면 얘는 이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여기가 마이너스 이. 근데 함수값 하나 주지 않았니? 에프 영은 양수다. 어, 이거 양수네. 근데 얘라면 여기가 영일 테니까 아니겠다. F의 그래프는 금방 나오는 편이었네요. 그럼 X축하고 교점이 이랑 영 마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긴 하겠다. 그죠? 이, 영, 마이, 마사. 요 가운데는 일 대 루트 삼 비율 관계였고. 됐지? 그럼 일단 F는 다 밝혀졌네. 그러니까 이제 H를 관찰하는 거구나. 이제 H는 넓이로 보라는 뜻이 맞을 것 같아. 음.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X. 아, 깝이네. 정확히 변곡점도 아닌 곳을 갖고 적분을 시키는데, 아무튼 시, 시, 시키는 거 보자. 시그마 일에서부터 십이까지의 에이치엔 더하기 시그마 삼에서부터 십이까지의 H의 마이너스 n. 아, 이것도 그냥 정적분 전개하다 보면 뭔가 소거되고 그럴 것 같은데 왠지. 이게 구십육이다. 일단 에이치 원이 뭔 말인지 보자. 뭐부터 뭐까지야? 음, 영부터 이까지. 그 다음 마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점점 벌어지겠지? 벌어져가지고 마지막에 십이가 들어가면 까지의 적분. 거기다가 이제 얘인데 h의 마이너스 n이니까 h의 마삼 들어가는 거겠지? 마삼 들어가면 뭐부터 뭐까지야? 마사면? 아니면 사가 들어가면 마사니까 하고 마지막에 십이가 들어가면 마십이가 되니까 이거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반대고. 지워지겠네. 그치? 얘도 이 다음 줄이 마이랑 사였을 테니까. 이렇게가 이렇게랑 모두 상쇄가 되겠네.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의 에프엑스랑 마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의 합이 구십육이다. 왠지 기하학적으로 보게끔 만들어놨을 것 같은 다시 한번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여기가 이고 마이너스 이고 변곡점이 영인데 첫 번째 영부터 이는 여기. <clears throat> 맞죠? 그 다음 마일부터 삼. 음, 비율관계인 곳은 아니긴 하네. 마이너스 일은 요 정도고 삼은 요 정도 있을 텐데. 음, 그냥 하란 뜻일까? <clears throat> 마일부터
아, 어, 이부터 삼까지랑
음,
일부터 이까지랑
네?
아니,
영부터 이랑 마일부터 삼.
최고점으로
그냥 계산합시다. 음. <clears throat> 자, 에프엑스의 식을 세울게. 에프엑스가 뭐냐?
엑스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사. 그 최고차항
음, 최고차항을 지금 찾으라는 뜻이죠. 구십육이라고 줬으니까. 자, 근데 마이너스 영부터 이까지 적분인데 어, 귀찮거든, 얘 전개하기가. 하려면 한다. 그냥 할까? 음,
넘는 것도 많아.
전개하기가 귀찮아가지고. 전개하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할래. x제곱 x 플러스 육으로 할래. 그럼 x축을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이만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겠지. 그러면 영부터 이까지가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 마이너스 삼에서 일까지. 그럼 전개가 쉽겠지. A 해놓고 x세제곱이니까
사분의 x 제곱
걷다가 마이너스 이, 영 있고 마이너스 삼, 일 있고 영 대입하면 무시하고 일 대입하니까 사분의 구. 거기서 마이너스 이 대입한 거 뺄 건데 암산합시다. 사 빼기 십육 마이너스 십이를 빼면 되고 또 마삼 대입한 것도 뺄 거야. 사분의 자 그러면 사분의 구랑 마이너스 사분의 팔십일 뭐 없니? 마이너스 십팔. 그 다음 플러스 십이에다가 플러스 오십사. 그러면 사십팔 에이. 따라서 A는 이다. F의 일의 값을 구하라. 에프 일은 오 에이 십이겠다. 이거지 뭐. 이 정도입니다. 끝.
얘가 이십이 번보다.